어쩜 좋아. 어쩜 좋아.
손가락 뽑아서 언제 탈모 되려고.
머리 다 뽑아버릴 거야. 한 뭉치씩 뽑아야지.
<laughs>
아,
전별 날 때마다 구렛나루 한 가닥씩 뽑아서 인증할게.
한 가닥을 어디다 써. 한 뭉치씩 내라니까.
당신 원형 탈모?
나 머리카락이 없어!
알 거야?
다 밀었어, 지금. 머리 다 핀이야, 지금.
그럼 금방 끝나겠다.
이거 끝나겠네.
<laughs> 다 피지도 않아. 이거 뽑으려면 손잡이로 뽑아야 되나?
와, 나 깨검 두 번 박았어, 미친 새끼가.
아프겠다.
이야, 도트가 두 배네.
와, 웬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는 거야?
아니, 약을 존나 느려, 미친 새끼.
어떻게 그때가 한 번이 한 적이냐?
아, 책략가 빠졌어. 개 짜증.
내려갑니다.
매점 꺼져!
아니, 책략가가 빠졌는데 왜 님이 미안하다 그래요?
어?
책략가가 빠졌는데 왜 님이 미안하다 그래요?
나 내려갑니다 했는데.
아, 그래? 잘못
별로
완전 미안합니다.
들었네.
미안하진 않았어. 미안하게 뭐가 있겠어요?
정주 안 먹지?
아까
아무 먹었거든요.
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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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질사가 나한테 미안해야 되는데, 이거는. 왜 이렇게 실수 많이 하냐, 이건. 처음에 도트 실수 두 번 맞고 뇌절했네? 질사 내지.
가이가지 마시대. 아이고. 음, 따이나 저 멀리서 뛰어온다.
쓰레기 깬, 쓰레기 깬.
어, 생겼다.
아, 곧 갈게 기다려보아.
아이,
괜찮네.
다들 한 대씩 맞으니까 이제 슬슬 기억, 분위기 기억나는 것 같아.
저기요, 성소. 하더라고요.
아무래도 그런 편이죠.
청소 뭐요? 끝까지 말해요.
이번 주도 성소를 받지 못했어.
아이, 알아서 다리 하나 걸치던지.
푸어 마벨이요.
한 개.
아! 구라핑 씨발!
멸로.
나 힐 좀, 힐 좀, 제발요. 힐 좀요. 제발요. 제발요. 부탁드립니다. 제발요.
아, 떴다, 떴다, 떴다.
와, 잘 가요.
저거 생기 빨리는 거 한 틱은 괜찮네.
저 죄송한데, 일 점이라고 하셨는데, 신, 신축이랑 다 붙여드렸거든요?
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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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템버 이거.
햄버예요.
보이는 게 모두가 힐이 아니야. 안 보이는 것도 있다고.
끝났구나, 뭐.
라꾸라꾸?
무슨 공익 광고 같네?
자기 자리.
어머, 나도 못 쳐버렸다.
나 이것만 쓰고 갈게. 이것만 쓰고 갈게. 이것만 쓰고 갈게. 이것만 쓰고 갈게.
자기 먹고 앞으로.
빨리 나와! 이씨, 빨리 나와!
오, 사, 삼, 이, 일 고개 돌려요. 안으로. 다리 리셋 한번 하시고.
리셋 한 번.
아, 한 번만, 아, 갈게요.
하시고 가요.
오케이, 갔어요.
넷님 가. 넘어오세요. 천천히 돌아가요.
선생님 리필하면 리필할게요. 오케이.
쉐어.
나 갈게,
뭐야?
헤어, 헤어.
모렌도.
아, 채팅 왜 이렇게 늦게 해?
자리 리셋.
어?
어, 씨발.
어, 저 갈게요.
<gasps>
나 이제 들어가도 돼?
음.
그들들 모임? 그들의 발이 맞닿았다?
이거는 공역분의 잘못이라고 생각합니다.
오케이.
야, 근데 이거 내가 늦게 가서 그래.
봐드림.
신나님의 잘못이라고 생각합니다.
대가리 일 번이에요, 이거.
돌아가거든.
아, 이야.
여기, 여기 B랑 사. B랑 사.
배고프다.
그니까.
이걸 어떻게 보냐?
A로 머리 졸려요.
개똥하네.
나 공팔 절대 못 가. 저거 하나도 무서워.
여기 탱버 나와요, 이제. 왜 안 오냐? 내 흑마문 삼 초간 못 쓰지.
행바보드를 기억하는 행법이.
마문을 기억하는 자.
후어, 흑마도사.
삼 주? 아홉 시에 있다가.
아, 새끼.
요.
아홉 시에 있다가 쉐어 맞고 세 시로. 쉐어. 세 시.
안녕하세요.
왜 개빡친.
생각 안 먹었네.
날개 펼 때가 다가오고 있어.
날개 슬슬 필 준비해라.
날개 펼 거야.
갈 준비.
거의 준비.
어우씨, 계속만 누르면서 옌병 떨 뻔했네.
이거 무조건 C랑 A.
어, 나 튕기기 전에 온 것 같은데?
바로 있겠지?
어, 괜찮아, 괜찮아. 개똥게임이라 살았다.
아니야.
음?
에, 에, 씨발 하루 종일 룰라 맞추고 있잖아, 개새끼야.
아, 미친 게임, 미친 게임, 미친 게임, 미친 게임.
잠깐만.
레몬? 레몬 죽겠다, 저거.
내 눈이 좀 당황하고 있는데.
어, 아, 이제 들어가야지. 아, 맞다.
제가 살림.
깜빡했다. 이거.
제가 살렸음.
나도, 나도 살려주시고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기다려봐.
나 이거 다음 기믹 모르는데 어떡하냐?
가만히 있겠음.
광.
장갑은 내가 넣었음.
네.
머리 지금 시징.
네.
아, 탕약 먹는데 까먹겠다. 까먹었다.
자,
아, 탕약, 씨발.
보라색 줄 아닌데 서고.
얼라리?
이중이에요.
어, 확인.
오른쪽에서. 아, 오른쪽에.
아, 나 이쪽이시면 안 돼.
하여튼 반대쪽.
세워, 세워예요, 세워.
헤어.
오, 씨발.
너무 무서운 거.
쉬어. 마비려 빨려.
최대한 열심히 온 건데, 이거.
야, 이거 그냥 삼 단 박아버리면 안 돼?
아, 박아주라.
각자 뿔갈비 그것 좀 보지 말고.
탱복.
이거 세워 아니야?
탱, 탱복. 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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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탱복.
뭐,
그냥 죽여버리는 거야? <laughs>
뭐야? <laughs> 그냥, 그냥 맞췄는데?
저기요! 이거 완전 개쓰레기 아니야!
에휴.
아, 웃겨.
<laughs>
반지 떴다, 반지 떴다.
저 악세 전부 안 먹.